마! 지금 21세기다! 안녕하세요, 잇섭입니다. 오늘은 9월에 발표된 애플의 신제품 중 마지막이죠. 애플워치 시리즈5 알루미늄 그리고 스테인리스 스틸 언박싱입니다. 오늘은 왜 두 개의 제품 언박싱이냐? 많은 애플워치 예비 구입자분들이 알루미늄을 사야 할지 스테인리스를 사야 할지 고민을 하기 때문에 제가 요거를 두 개 언박싱 하면서 차이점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박스 뒤쪽에 이렇게 이제 여기 있는 그림이 달라요. 하나는 골드 스테인리스 스틸 44mm고 하나는 스페이스 그레이 알루미늄 44mm cellular입니다. 이렇게 요거는 이렇게 싹 뜯으면 애플워치를 개봉할 수 있습니다. 이야, 좀 재미있게 되어 있어요. 위쪽에는 본품이 들어있는 박스, 밑에는 이제 기본 실리콘 밴드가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싹 잡아당기면, 야, 진짜 애플이 포장 하나는 기가 막히게 잘해요. 기본 밴드가 들어있고, 저는 골드로 샀기 때문에 약간 베이지 톤의 실리콘 밴드가 들어있습니다. 이것도 사이즈가 두 개로 나눠져서 들어있어요. 시리즈4처럼 부드러운 재질에 쌓여져 있어요. 44mm 각인이 되어 있고, 이렇게 싹 밀어 올리는 방식으로 이렇게 새로운 애플워치 시리즈 5가 들어있습니다. 처음에 골드가 너무 밝아서 튀지 않을까 싶었는데 약간 좀 다크 골드 같이 갤럭시워치 액티브 2와 비교한다면 골드색이 확실히 더 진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간단 사용 설명서, 그리고 애플워치를 위한 마그네틱 케이블, 그리고 이거는 유명한 5W 충전기가 들어있습니다. 이제 알루미늄을 열어보면 일단 기본적으로 지금까지는 <laughs> 오, 밴드는 스페이스 그레이이기 때문에 블랙이 들어있고, 본품은 오, 이것도 모두 동일하게 되어 있어요. 오른쪽에 케이블과 충전기도 동일하고, 왼쪽에 있는 애플워치도 모두 동일하게 되어 있습니다. 알루미늄도 꽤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시리즈4는 골드 색상을 구입했는데 골드보다 스페이스 그레이가 스테인리스에 꿀리지 않을 정도로 고급스럽습니다. 밴드부터 얘도 스테인리스 스틸의 블랙으로 구입한 건데 뭐 이제 외관적인 차이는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하죠. 자, 이제 워치를 페어링 해야 되는데, 야, 바로 떴어요. 바로 떴어. 이렇게 하고 워치를 파인더에 다가가세요. 이제 페어링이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이번 시리즈 5의 가장 큰 특징은 AOD를 지원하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 갤럭시처럼 사용하지 않을 때 화면이 꺼진 상태에서도 항상 시계 화면을 표시해주는 것이죠. 애플은 이것을 Always on Retina Display라고 하더라고요. 사실 삼성이랑 비슷하죠. 예를 들어 손목을 내렸을 때의 상황을 재현해보면 이렇게 많이 어두워지면서 시계 화면이 띄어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손목을 들어 올리거나 화면을 깨우게 되면 원래 시계가 나오는 형태로 사용할 수 있게 변한 것이죠. 이것도 갤럭시 워치랑 비슷해요. 둘 다 이제 AOD 화면으로 들어간 거예요. 만약 여기서 손목 들어 올리기로 깨우게 되면 이렇게 화면이 더 밝아지는 것이죠. 근데 이거를 보면, 자, 화면을 깨울 때 이 부드러움의 차이가, 와, 애플워치가 부드럽게 깨워져요. 이렇게 있다가 다시 깨우면, 이야, 그동안 시계를 보기 위해서는 항상 손목을 들어서 디스플레이가 켜져야 볼 수 있었지만 이렇게 AOD를 지원하게 되면 항상 뭐 디스플레이가 굳이 켜지지 않아도 시계를 볼 수 있는 거예요. 갤럭시는 예전부터 이거를 지원해줬지만 애플워치에 좀 늦게 적용된 것은 아쉽습니다. 애플워치가 늦게 AOD를 적용해줬지만 AOD에 들어갔다가 나오는 애니메이션 효과는 되게 부드럽습니다. 아쉬운 건 갤럭시 워치는 AOD 화면에서 초침을 표현해주지만 애플은 AOD에서 초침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능한 것은 LTPO OLED 때문입니다. LTPS는 정지 픽셀에서도 밝기 저하가 생기지 않기 위해 60Hz로 계속 구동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일부 트랜지스터를 oxide로 바꾼 것이 LTPO이고 누설 전류가 거의 없고 1Hz에서도 밝기가 떨어지지 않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단점이라면 기존보다 공정을 더 거쳐야 하기 때문에 생산 단가가 높은 것이죠. 근데 사실 LTPO는 애플워치 시리즈 4에서도 탑재가 되었어요. 근데 이 시리즈 4에서 업데이트로 이 기능을 추가할 수 없는 이유는 AOD를 위해 소비 전력을 줄이기 위한 부품, 그리고 새로운 조도 센서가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이 불가능합니다. 즉 시리즈 5는 디스플레이 밑에 조도 센서가 숨어 있기 때문에 자동으로 AOD 화면으로 들어가게 돼요. 여기서 다시 이렇게 깨우는 방식입니다. 근데 갤럭시 워치 액티브 2에도 새로운 LTPO 디스플레이가 들어갔다고 해요. 두 번째 새로운 기능은 나침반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실제로 나침반 기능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여기서도 애플의 디테일이 느껴지는 것이 요 나침반이 돌아갈 때마다 딱딱딱딱 하는 소리가 나요. 이것도 애플이 꽤 디테일하게 잘 만들었는데 사실 저는 나침반 기능이 그렇게 많이 쓰는 기능은 아닙니다. 세 번째는 cellular에서만 적용되는 기능인데 굳이 cellular를 개통 안 한 상태라고 하더라도 위험한 상황에서 119에 전화해주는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예전에 핸드폰이 개통되지 않더라도 119나 이런 긴급 서비스는 이용이 가능했는데 그것이 애플워치에 들어간 것이죠. 여기까지가 시리즈 5의 새로운 기능이고 이번에는 알루미늄과 스테인리스의 차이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모델의 구분이 좀 나누어져 있는데 알루미늄은 cellular와 구분이 되어 있고 가격은 약 12만원 차이입니다. 스테인리스는 기본 cellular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cellular는 개통을 하지 않아도 사용할 수 있고 cellular 개통 시 핸드폰에 연결하지 않고 단독으로 통화를 할 수 있냐 없냐의 차이가 굉장히 커요.
물론 데이터를 쓸 수 있는 것에 대한 차이도 있죠. 하지만 저는 시리즈4에서 1년 동안 cellular를 써보니까 핸드폰을 두고 애플워치만 착용해서 밖에서 운동이나 다른 활동을 하는 게 아니라면 cellular는 굳이 필요 없더라고요. 그리고 알루미늄과 스테인리스의 무게 차이도 큽니다. 이것도 40mm, 44mm마다 차이가 있는데 실제로 알루미늄을 착용했을 때와 스테인리스를 착용했을 때와의 그 이제 누적된 피로감이 꽤 많이 차이가 나더라고요. 다음은 케이스에서 오는 차이도 있습니다. 외관으로 보기에 알루미늄은 무광으로 되어 있고 스테인리스는 유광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오래 사용해본 경험으로는 알루미늄이 확실히 흠집에 대한 내성이 더 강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스테인리스는 유광이기 때문에 1년만 사용해도 잔 흠집이 좀 많은데 1년간 사용한 알루미늄을 보면 거의 외관으로 보기에는 큰 흠집이 없어요. 그냥 거의 1년 썼다고 보기에는 굉장히 깨끗한 모습을 유지해 주지만 스테인리스는 1년만 사용해도 꽤 잔 흠집이 많이 생겼습니다. 제가 사용한 건 블랙이기 때문에 꽤 흠집이 잘 가려져서 보이는데 오랫동안 사용한 0세대 애플워치를 보면 진짜 잔 흠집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래서 가끔 시계처럼 폴리싱을 직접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에 비해 스테인리스는 고급스러움이 더 좋기 때문에 뭐 여러가지 옷을 착용하는데도 정장과 같은 옷들에 더 잘 맞아요. 게다가 여러 개의 줄을 구입해서 줄질을 해보면 알루미늄은 스포츠 밴드를 제외한다면 거의 잘 어울리지가 않고 스테인리스 스틸은 대부분 잘 어울리는 것이 장점입니다. 다음은 전면 유리에도 차이가 있습니다. 스테인리스 스틸은 일반 시계에 많이 사용하는 사파이어 글라스를 사용했고 알루미늄은 이오넥스를 사용했습니다. 이오넥스는 사파이어보다 충격에 좀 더 강하고 외부에 나갔을 때 밝은 빛 아래에서 사파이어보다 가독성이 더 좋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에 비해 사파이어는 확실히 이오넥스보다 잔 흠집에 강해요. 둘 다 똑같이 구입해서 1년 동안 사용한 제품이거든요. 근데 사파이어 글라스는 1년 동안 사용해도 사실 유리에 잔 흠집이 크게 남아있진 않아요. 거의 깨끗한 모습을 볼 수 있고, 반면 알루미늄은 생각보다 잔 흠집이 꽤 많이 나 있어요. 심지어 진짜 오래 사용한 0세대 스테인리스도 보면 1년 사용한 알루미늄보다 흠집이 더 없습니다. 물론 이것도 화면을 끄고 봐야 잔 흠집이 보이는 정도이지 시계를 켜게 되면 뭐 잔 흠집은 거의 보이지 않아요. 단 둘 다 유리이기 때문에 임계점 이상에서 깨지는 것은 둘 다 같습니다. 그래서 케이스나 유리의 특성을 보면 알루미늄이 상대적으로 가격이 저렴해서 저가형이라고도 볼 수 있지만 특성을 보면 알루미늄은 스포츠성에 더 초점을 맞춘 것을 알 수 있죠. 나머지 스펙은 애플 S5 칩, 1GB의 램, 32GB의 스토리지, 디스플레이 크기는 시리즈4와 동일하며 배터리 용량은 정확하게 공개된 것은 없지만 iFixit에 의하면 시리즈4보다 아주 조금 증가했다고 합니다. 특히 40mm는 더 크게 증가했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AOD 때문에 시리즈4와 배터리 타임은 같은데 시계를 매일매일 충전해야 된다는 것에 대한 배터리는 좀 아쉽습니다. 기본적으로 하드웨어 스펙은 시리즈4와 거의 유사합니다. 프로세서의 성능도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큰 차이가 없어요. 시리즈5는 AOD 추가, 나침반 추가, 그리고 스토리지가 조금 더 커졌다는 것을 제외하고는 시리즈4와 거의 동일합니다.
AOD 화면에서 넘어오는 이 부드러운 전환이 되게 멋있네요. 저는 애플워치를 쓰면서 자주 사용하는 게 애플워치에서 바로 녹음할 수 있다 보니까 이것도 좀 유용하고, 간혹 버스 탈 때 애플워치로 시간을 확인할 수 있는 것도 유용하고, 에어팟 프로를 사기 위해 홍콩 갈 때도 여기에 이제 항공권을 넣어놓고 따로 표 발권을 하지 않고 그냥 이걸로 찍어서 들어가면 돼요. 정리하자면 애플워치에 입문을 하거나 운동을 자주 한다면 알루미늄을 추천드리고, 일반적인 시계와 고급스러움을 원한다면 스테인리스 스틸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만약 시리즈4를 좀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다면 그게 가성비가 가장 좋고, 그래도 새로 구입한다면 시리즈 5의 구입을 추천드립니다. 시리즈 3의 가격이 많이 낮아졌긴 하지만 제가 봤을 때 시리즈 3와 시리즈 4는 굉장히 큰 차이가 나기 때문에 무조건 시리즈 4 이상의 제품의 구입을 추천드립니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이며, 새로운 애플워치를 구입하실 때 알루미늄과 스테인리스를 고민하실 분들이 이 영상으로 구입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야, 이때까지 전자시계 사고 판 거를 다 더하면 아, 롤렉스 하나 사겠네?